3월 4일 아침 송원재TV 시작합니다. 이번 주부터 이제 다음 주까지는 말 그대로 헌법재판소의 시간, 헌재의 시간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번 주 거쳐서 다음 주 말까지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이 탄핵 선고가 내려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주 금요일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14일 다음 주 금요일 윤 대통령에 대한 이 탄핵 심판 선고가 있을 것이다. 그 이전에 당장 오늘부터 결정이 내려져도 뭐 이상할 것이 하나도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윤 대통령에 대한 석방 여부, 그 다음 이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 마은혁을 임명할 것이냐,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를 임명할 것이냐 라는 부분, 오늘 뭐 결정이 내려져도 이상할 것은 없습니다. 그 다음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한 이 탄핵 심판 선고입니다. 한덕수에 대한 이 선고도 이번 주 안으로는 내려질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순서별로 보면 지금 헌법재판소가 이 심리를 해온 순서로 보면 윤 대통령에 대한 이건 헌법재판소에서 하는 것은 아닙니다. 윤 대통령의 석방 여부는 서울중앙지법입니다. 서울중앙지법에서 윤 대통령이 지난달 3일 이 구속 취소 청구를 했습니다. 구속 취소 청구는 일주일 만에 결론을 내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한 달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의견을 듣겠다, 또 재판을 통해서 심리도 했습니다. 이 구속 여부를 어떻게 할 것이냐. 서울중앙지법에서 당장 오늘이라도 이 윤 대통령에 대한 석방 여부를 결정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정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걸 언제까지 미뤄둘 수도 없는 부분입니다. 석방하겠다 하지 않겠다. 공수처에 대해서 지금 검찰이 압수수색도 했고 수사도 했고 오동운 공수처장을 곧 소환할 예정입니다. 공수처에서 윤 대통령에 대해서 수사를 한 것이 불법 수사였다. 공수처의 수사권이 없는 것이었다. 내란 혐의에 대해서는 경찰의 수사권이 있지 공수처의 수사권이 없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공수처가 불법으로 윤 대통령을 수사를 했고 윤 대통령에 대해서 체포, 구속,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를 하면서 중앙지법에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했다가 기각이 되었다. 중앙지법에서 이렇게 영장 발부가 되지 않으니까 서부지법으로 옮겨서 영장을 발부받았다. 이런 사실도 숨겼다라는 내용이 모두 드러나 있습니다. 그렇다면 윤 대통령에 대한 이 구속은 불법 구금입니다. 그래서 윤 대통령은 석방해야 한다. 당장 서울중앙지법에서 오늘이라도 윤 대통령에 대한 석방을 결정을 해야 합니다.
그 다음 지난달 10일이었습니다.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와 관련해서 권한쟁의 심판이었습니다. 이 심리가 열렸습니다. 지난달 3일 이 권한쟁의 심판, 이 선고를 하려고 하다가 헌법재판관들이 4대4로 나뉘었습니다. 이거 선고할 수가 없다. 그래서 10일로 미뤄서 10일 심리가 열렸습니다. 이 심리를 하고 난 다음에 지난달 27일이었습니다. 이 권한쟁의 심판에 대해서 인용을 했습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이 지금 마은혁을 임명하지 않고 있는 것은, 보류하고 있는 것은 국회의 권한을 침해한 것이다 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헌법재판소의 이 결론 도무지 상식적이지 않지만 헌법재판관들은 5대3으로 나뉘었습니다. 그런데 겉으로는 모두 합의한 것으로 이렇게 결론을 내려서 인용 결정을 내린 것을 이해할 수 없지만, 문제는 헌법재판소의 이 결정을 그대로 거부할 수 있느냐라는 부분입니다. 승복하기 힘들지만 헌법재판소의 이 결정을 정면으로 거부할 수는 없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최상목 권한대행이 정면으로 거부할 수는 없는데 현재까지는 여러 가지 의견을 들어보겠다. 최종 검토를 해서 최종 결정을 하겠다. 이제 마은혁을 임명하더라도 이 시기 부분은 대통령 권한대행의 재량권에 속하는 부분이다. 민주당에서는 곧 탄핵하겠다, 고발하겠다, 갖가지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에서도 지금 박수영 의원입니다. 박수영 의원이 이틀째, 오늘로 사흘째입니다. 지금 단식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단식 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이 이 마은혁을 임명하지 않겠다라는 약속을 해라. 약속을 하기 전까지는 이 단식을 계속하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박수영 의원도 알다시피 최상목 권한대행이 공개적으로 마은혁을 임명하지 않겠다라고 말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정면으로 거부하는 셈입니다. 그렇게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은 최상목도 알고 박수영도 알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마은혁 임명을 보류해야 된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계속 보류를 해야 하는데 헌법재판소가 지난달 27일 이 판결을 하면서 최상목 권한대행이 주장을 해왔던 이 국회의 여야 합의 사항이다. 또 권한쟁의 심판, 이 권한쟁의 심판 청구를 우원식이 마음대로 한 것이다. 이런 부분 거론을 했지만 모두 헌법재판소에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물론 3명의 재판관은 다른 의견을 내긴 했지만 전체적으로는 인용 결정이었습니다. 지금 최상목 권한대행이 할 수 있는 거라고는 말 그대로 시간 끌기밖에는 없습니다. 의견을 들어보고 심사숙고하겠다.
오늘 국무회의를 엽니다. 국무위원들의 의견을 모두 들어보게 될 겁니다. 최상목 권한대행, 앞서 말씀드린 대로 윤 대통령은 석방시켜야 합니다. 서울중앙지법 최상목 권한대행은 오늘 국무회의를 열고 난 다음에 어느 쪽이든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보류입니다. 마은혁 임명 부분은 보류할 수밖에 없는 것이 국무위원들도 의견이 엇갈리게 될 겁니다. 헌법재판소 결정에 대해서 정면으로 거부할 수는 없습니다. 참 감정적으로 정서적으로는 바로 거부해버리고 싶지만 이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승복하지 않고 반발하고 싶지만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더 검토해보고 의견을 들어보겠다. 일단은 보류를 하겠다. 일단 잠정적으로 보류를 하겠다. 또 한 가지는 이번 주에 내려질 한덕수 탄핵 선고, 한덕수 권한대행이 복귀할 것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한덕수 권한대행의 복귀를 기다려보겠다라는 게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그동안 보류의 이유로 내세웠던 걸 모두 헌법재판소에서 거부했기 때문에, 부인을 했기 때문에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그냥 의견을 듣겠다. 그게 더 나아가서 한덕수 권한대행이 복귀할 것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좀 시간을 갖겠다. 이런 정도로 밖에는 보류 이유로 내세울 수밖에 없습니다. 박수영 의원이 계속 지금 단식을 하고 있는데 이재명과는 달리 물 소금만 먹고 있습니다. 저렇게 물 소금만 정확하게 먹고 단식을 하게 되면 일주일 10일 이상 버티지 못합니다. 박수영 의원의 단식에 대해서 지금 성일종 의원만 어제 동조 단식을 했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 모두가 나설 때다라는 점 다시 한번 짚어두고요. 말씀드린 대로 이제 한덕수 탄핵이 선고 부분이 남았습니다. 헌법재판소의 일정을 보면 지금 내용 못지않게 일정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정에 지금 이 헌정에 목숨이 걸려있다라고 할 정도로 일정 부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덕수 탄핵이 심리는 지난달 19일에 있었습니다. 한 차례 하고 끝냈습니다. 심리를 할 내용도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도 절차 내용상 문제가 있다. 절차상으로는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해서 탄핵을 결정을 하는 국회 의결 이 정족수입니다. 151석이냐 200석이냐. 이것도 우원식이 마음대로 151석으로 결정을 해서 탄핵안을 통과를 시켰습니다. 또 내용면에서 5가지를 들긴 했는데 다른 건 내용도 되지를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헌법재판관 후보자 3명의 임명을 거부했다라는 이 내용입니다.
이 내용과 관련해서 지난달 27일 권한쟁의 심판 때 이 최상목이 임명하지 않고 지금 보류하고 있는 것도 위헌이다. 이 국회의 권한을 침해한 것이다 라고 결정을 내렸으니까 이 부분도 위헌이다 라는 결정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한덕수 탄핵에 있어서 한덕수가 이 3명의 헌법재판관 후보자 임명을 하지 않고 있었던 것은 위헌이다, 이렇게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달 27일에도 그런 결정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한덕수가 이렇게 후보자 3명을 임명하지 않는 것, 이게 문제가 있다라고 해석을 해도 이게 정말 중대한 위헌이냐 위법이냐, 지금 이 부분입니다. 중대하지 않다면 탄핵까지 할 수는 없습니다. 파면할 수는 없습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이 이 3명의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을 때에도 거부한 것이 아니라 최상목 권한대행처럼 여러 가지 검토해 볼 부분이 있다. 국회에 여야 합의가 되지 않고 이 절차를 어긴 부분이 있다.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중대하게 정면으로 이 위헌, 위법을 저지른 것은 아니다. 이렇게 결정을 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절차도 이게 각하가 되어야 되는 것이 아니냐. 의결 정족수를 충족시킨 것이 맞느냐. 우원식이 저렇게 마음대로 결정한 것이 맞느냐. 이런 쪽으로 헌법재판관들이 지금 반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이 한덕수 탄핵 부분도. 그래서 아마 오는 목요일, 금요일, 모레 좀 빠르면 한덕수에 대한 탄핵 선고가 내려지지 않겠느냐, 탄핵 기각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보입니다. 한덕수에 대해서 탄핵 기각이 되면 한덕수 권한대행은 바로 복귀를 합니다. 빠르면 오늘쯤, 오늘 아니면 내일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한 이 탄핵 선고 일정이 공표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최상목 권한대행은 오늘 내일 지켜보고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한 이 탄핵 선고 일정이 잡히는 것을 보면서 그렇다면 그 이후까지 이 마은혁 임명을 미룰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더 충분히 검토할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이 숨막히는 시간 싸움입니다. 오늘과 내일 이제 이런 것들이 정해질 것이다 라고 하는 점입니다. 참 헌법재판소를 없애버려야 한다. 도무지 이렇게 불공정한 헌법재판소, 더 나아가서 민주당 이재명과 결탁까지 되어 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헌법재판소의 이 결정을 승복해야 하느냐라는 궁극적인 질문 앞에 모든 국민들이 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번 주, 다음 주 이제 순서대로 윤석열 대통령의 석방 여부, 이 최상목 권한대행이 마은혁을 임명할 것인지 더 보류할 것인지, 한덕수에 대한 이 탄핵 선고, 그 다음 주입니다. 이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선고가 내려질 것으로 보입니다. 숨막히고 힘든 순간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 모두 108명 모두 지금 단식에 나설 때가 아닌가. 국민들 대다수도 지금 집회 시위, 1인 시위에 나서고 있고 릴레이 기자회견을 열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막판입니다. 헌재의 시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석방시켜야 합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은 마은혁 임명을 일단 보류해야 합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은 기각이 맞습니다. 이번 주 내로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 내로 이런 결정들이 내려지게 되면 다음 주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기각 쪽으로 방향을 잡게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읽히는 대목입니다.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